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을 가볍게 치받고 싶긴 한데요. 자, 이곳을 치받게 되면 백 입장에서는 여길 끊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끊기게 되면 흑도 지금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요. 백도 이 타이밍에 단수를 치게 되면 이 형태가 똘똘 말리면서 이미 잡혀있기 때문에 이 형태는 흑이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치받는 수 생각하셨던 분들은 요 끊는 수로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호구 치는 수 또 기가 막히게 생각하실 수 있죠. 자, 이거 호구 치면 백돌도 여기가 지금 위험하니까 이와 같이 이곳을 살리면 단수 쳐서 지금처럼 이렇게 예쁘게 살릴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살짝 있는 게 뭐냐면 이곳으로 두게 되면요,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이 단수당한 돌을 나가는 것이 아니라요, 기가 막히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와 같이만 두어준다면 또 흑이 살아갈 수가 있겠죠. 하지만 좀 더 강하게 백은 급소 치중 들어가면서 흑돌을 단수 치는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수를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지금 흑 두 점이 단수예요. 그냥 이렇게 연결하는 것은 치받는 순간에 흑돌이 잡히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때려내는 것은 보시다시피 찝힘을 당하는 순간 이 자리가 옥집으로 바뀌면서 흑돌이 모두 잡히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선 호구 치는 수, 치받는 수, 우리가 일감으로 떠올렸던 수순을 다 해봤는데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냥 때려내면 어떻게 되느냐라고 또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 수는 백이 이렇게 찝는 순간, 자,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급소당해서, 급소를 치중당해서 역시나 흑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아요. 우리가 예상했던 자리, 호구치고 때려내고 치받고 다 해봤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연결하는 수가 떠오르실 텐데요. 연결하는 수는 같이 치받고요. 이렇게 궁도를 넓히려고 하면 삼궁도에 딱 들어가는 순간 요거 잡아봤자 이곳이 옥집이니까 이미 흑돌이 또다시 잡혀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흑돌을 살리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약간 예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우선은 이런 식으로 먼저 웅크리는 수, 이 수를 여러분들이 조금 발견해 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만약에 백이 이곳으로 치중을 들어왔다. 자, 지금 이쪽 치중 들어오는 수가 사실 상당히 까다로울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이곳으로 치중 들어오면 흑도 치받고요. 자, 이렇게 때려내는 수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여길 먹여치기를 하면, 자, 보시다시피 여기 돌이 조금 잡혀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 형태 잘 보셔야 돼요. 자, 지금 여러분 먹여치기하고 이렇게 두어서 이거 잡힌 것처럼 보이는데요. 지금은 이곳으로 돌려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으로 돌려치게 되면 여길 때려내야 되는데, 물론 흑이 이와 같이 상황에 따라서는 빠져나가는 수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백이 여기서 이곳까지 버텨왔다. 자, 지금 이곳을 버텨왔다. 그러면 흑에게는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빠져나가면서 이곳을 때려내면 이곳에 팻감 하나 쓰고 이렇게 때려내는 패를 이용해서 흑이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정답입니다. 자, 그러면 백도 흑이 이곳을 두면 뭔가 여기 패가 안 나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냐, 뭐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데 먼저 찝어가는 수, 때려내는 순간 이곳이 자충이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와 같이 빈 삼각으로 두어가는 수가 제격이고요. 만약에 백이 살리면 두 집을 내서 또는 단수까지 치고 이렇게 두 집을 내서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이 장면에서 이거 급소 치중을 들어왔다. 흑도 그냥 때려내는 건 찝혀서 죽지만 이곳을 딱 치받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백이 두 점으로 키워왔을 때 이곳을 때려내고요. 자, 지금 이렇게 단수 쳐주면 쉽게 살아갈 수 있지만 백도 버텨오는 수가 있겠죠. 이거 먹여치기 하면 흑도 연결은 할 수가 없으니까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백이 강하게 이곳을 찝어오면 지금 이쪽을 딱 집어가면서 백이 이곳을 뻗으면 이렇게 빠져나가고, 자, 이거 먹여치기해서 이렇게 패를 해가면서 흑이 살아갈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